상큼해. 맛있어. 초코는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지예요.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 오늘은 오랜만에 단백질이 가득한 빵들로만 구성을 해왔는데요. 지난달에 제가 업로드한 영상 중에 베러초이스 영상이 있어요. 베러초이스에서 비건빵도 만드시고 논 비건빵도 만드시는데 그 중에 단백질이 듬뿍 들어있는 빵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이었던 빵이 바로 제가 리뷰를 했던 이 프로틴 카스테라인데요. 이번에 이 프로틴 카스테라 말고도 새로운 단백질 라인이 출시됐다고 해서 제가 또 한번 들고 오게 되었어요. 제가 수족냉증은 있는데 또 몸에 열이 많은 타입이에요. 그래서 닭가슴살을 많이 먹는 게 몸에 좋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한의원에서. 그럴 때 빵! <laughs> 가뜩이나 빵을 좋아하는데 빵에 단백질까지 들어있으면 정말 금상첨화죠. 근데 더군다나 이렇게 다양한 맛으로 출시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들고 와보았어요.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뿅! 첫 번째는 프로틴 카스테라인데 이거는 오늘은 먹어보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기존 베러초이스 리뷰 영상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단백질 라인이 총 3종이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하나를 가지고 온 거고, 보시다시피 총 내용량이 60g인데 그 중에 단백질이 13.9g이에요. 꽤 높은 편이죠. 그리고 탄수화물도 18.25g이지만 그 안에 식이섬유도 4.29g 들어있고 알룰로스로 12.01g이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순탄수화물의 함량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지난 리뷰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이거는 진짜 일반 카스테라 맛이 나요. 그리고 따뜻하게 해서 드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단백질 마들렌인데요. 맛이 총 3가지가 있어요. 라즈베리 히비스커스, 레몬, 초코. 이것도 각각 36g 정도씩 하는데 하나당 단백질이 8g 이상 들어있어요. 36g 중에 8g 이상이 단백질로 채워져 있고 탄수화물에서도 상당 부분이 식이섬유랑 알룰로스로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물론 알룰로스도 체질에 따라서 다량 섭취를 했을 때 조금 배탈이 나신다던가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그거는 각자 본인 체질에 맞게 잘 조절을 하셔야 되고, 그게 아닌 분들은 그래도 체내에서 흡수되는 그런 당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당보다는 부담을 덜고 섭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먹기 굉장히 성분들이 부담이 없다는 걸 알려드리고 저는 맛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봉지에 이렇게 두 개씩 들어있는데요. 우선 라즈베리 히비스커스부터 먹어볼게요. 귀엽죠? 그냥 일반 마들렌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이 정도 크기.
자연해동을 살짝 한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돌려온 상태거든요. 한 30초에서 1분? 그 사이로 돌렸어요. 세 가지를 같이 넣고. 그래서 식감은 알차고 단단한 느낌이 드는데 폭신폭신한 느낌. 전반적으로 식감은 이 카스테라랑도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히비스커스 맛은 안 날 것 같은데 라고 하셨지만 생각보다 많이 나요. 처음에 딱 먹었을 때는 라즈베리보다는 히비스커스 맛이 좀 강해요. 히비스커스도 허브 잎이잖아요. 허브차에서 그 이파리에서 나는 그 살짝 그 쌉쌀함, 그게 감돌아요. 근데 거기에 라즈베리가 들어가서 상큼한 맛이 조금 잡아주는 것 같아요. 진짜 묘하게 그 두 가지 맛이 같이 나. 아마 히비스커스만 들어갔으면 약간 그 쌉쌀한 허브티의 맛이 더 강했을 거예요. 근데 히비스커스 자체도 조금 상큼한 허브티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도 조금 상큼한 맛이 있는데 그거를 라즈베리가 조금 달달 상큼함을 더해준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녹차 초코 맛을 먹어도 초코의 달달함과 녹차의 쌉쌀함이 같이 어우러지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약간 상큼 쌉쌀한? 근데 막 쌉쌀한 맛이 어우 써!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그 묘한 쌉쌀함. 되게 매력적이에요. 저는 히비스커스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맛있어요. 저는 이거 입맛에 맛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레몬. 일단 생긴 건 똑같아요. 근데 조금 더 밝은 색인 것 같아요. 좀 더 노란빛이죠? 앞에 거보다. 크기는 똑같고요. 상큼해! 맛있어! 이게 약간 고급스러운 상큼함이었다면 이거는 활발한 상큼함. <laughs> 레모나 같은 상큼함. 뭔가 막 파릇파릇한 그런 상큼함이에요. 제가 베러초이스 이전 파운드 리뷰할 때 레몬잼 파운드가 있었잖아요. 그런 상큼함. 근데 그거는 레몬잼 퓨레가 통으로 들어가서 진짜 상큼했거든요. 막 어우 상큼해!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이거 상큼하다! 약간 이 정도? 그러니까 이거는 히비스커스보다 레몬이 자극적이다 보니까 반응이 더 크게 나오는 것 같아요. 히비스커스는 좀 더 고급스러운 맛이야. <laughs> 우아한 맛. 근데 이거는 굉장히 활발해요. 그래서 <laughs> 반응도 활발한 상큼함을 표현하는 반응이 나오는 그런 상큼함인 것 같아요. 베러초이스 파운드 리뷰할 때 먹었던 그 레몬잼 퓨레랑 비슷한 맛이에요. 근데 이거는 레몬잼이 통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큼함의 정도가 딱 적정 수준, 빵에 잘 어우러져 있는 수준. 마지막 마들렌은 초코. 초코는 더 푸짐하네. 초코는 일반 모양보다 덩어리가 하나 더 붙어있네요. 굽다가 좀 더 부풀어 올랐나 봐요. <laughs> 이거는 진짜 아까 딱 이거 열었을 때부터 초코향이 진짜 초코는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이 초코 맛은 항상 그 향기에서 오는 달콤함, 그 행복감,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초코 핫케이크 맛. 맛있다, 이것도. 이건 진짜 그냥 딱 달콤한 맛이에요. <laughs> 진짜 막설명이다, 막설명. <laughs> 초코 맛을 먹으면서 달콤한 맛이라고 하다니. 많이 달아요? 라고 하셨는데 아우, 달아는 아닌데 꽤 달아요. 안 달진 않아요. 생각보다 꽤 많이 단 편? 물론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브라우니보다는 안 달겠지만 마들렌 치고 꽤 단 것 같아요. 근데 세 가지 다 공통점이 뭐냐면 포슬포슬 사라지는 식감이 아니고 퐁신퐁신 하다 보니까 약간의 단단한 느낌이 있기는 하되 굉장히 가벼운 타입이에요. 안에 토핑 같은 것도 없고 씹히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굉장히 가벼워서 이것도 초코 맛이 달달한데 되게 가볍게 나요. 프로틴 케이크를 마들렌 모양으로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더 이해하기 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딱 우유랑 먹기에 알맞은 맛이다. 이건 우아한 맛, 이건 활발한 맛, <laughs> 이거는 우유 한 잔과 함께하기에 알맞은 맛. 그럼 마지막으로 단백빵빵 비건 다크초코 브라우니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단백 라인 3종 중에는 이것만 비건이에요. 뚜루루루뚜. 왜냐면 얘는 나의 과거 경험상 썰어 먹어야 해. 먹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리뷰했던 파운드랑 크기 똑같아요. 지난번에 먹었던 거는 아보카도 브라우니였어요. 기억하세요? 지난 리뷰에서. 근데 이번에는 다크초코 브라우니입니다. 약간 퓨레 같은 느낌으로 뭐가 들어있어요. 부드러운 퓨레 느낌이 나는데 그렇게 달지 않아요. 이거 오히려 아까 마들렌보다 덜 단 것 같은 느낌인데 단맛은? 약간 담백한 단맛이 나는데? 일단 제가 이거는 자연 해동만 시켜온 상태예요. 근데 자연 해동에서도 얼마나 녹이느냐에 따라서 좀 식감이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단단한 브라우니 형태로 드시고 싶으시면 지금 저보다는 덜 녹이셔야 되고, 그냥 부드러운 빵처럼 드시려면은 녹여서 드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지금 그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식감이. 그래서 살짝 단단하지만 현재 부드러운 상태예요. 그리고 다크초코 하면은 약간 쌉쌀한 초코가 떠오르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담백 고소한 초코? 어떻게 보면 본연의 초코의 묵직함은 이게 더 강하고 달달한 초코의 맛은 아까 마들렌이 더 강했어요. 이거는 초코 본연의 맛이 묵직하게 나면서 그게 엄청 달게 나는 게 아니고 쌉쌀한 다크초코처럼 나는 것보다도 고소 담백한 초코의 맛이 나요. 그런 느낌? 그래도 확실히 브라우니로 만드신 거라서 파운드보다는 그렇게 부서지지 않는 것 같아요. 파운드는 진짜 빵 부스러기처럼 이렇게 부서졌거든요. 자연해동을 시키면. 근데 이거는 그래도 그 안에 뭉쳐져 있던 덩어리들이 좀 풀어지는 느낌으로 부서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엄청 배부르겠다. 먹으면서도 입에서 묵직함이 느껴져요. 근데 거기다가 단백질 쪽에서 강세를 보이는 거라 훨씬 더 포만감이 클 것 같아요. 지금도 아예 안 꾸덕하진 않아요. 어떻게 보여드릴 수 있을까? <laughs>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 이러합니다. 여러분들이 <laughs> 상상하시는 것만큼 엄청 꾸덕한 브라우니는 현재 녹은 상태로는 불가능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지난번에 아보카도 브라우니도 그랬지만 이게 비건빵으로 만들면은 초코 크림을 이렇게 퍼내는 듯한 느낌의 꾸덕함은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이제까지 먹었던 프로틴 브라우니들은 다 그랬던 것 같아요. 재료가 그렇게 할 수가 없나 봐요. 저는 베이킹을 하지 않는 <laughs> 사람이라 잘 모르지만. 그리고 이거는 안에 좀 씹히는 게 있어요. 재료를 한번 볼까? 씹히는 게 뭔지? 병아리콩이 들어갔네. 그리고 초코칩도 들어갔어요. 아몬드도 들어가고. 씹히는 게 병아리콩하고 아몬드였구나. 그리고 초코칩도 중간중간 씹히는 부분이 있기는 해요. 병아리콩 들어간 게 조금 대박이다. 생각도 못했다. 건강에 엄청 좋은 그런 브라우니였어. 오늘은 베러초이스에서 새롭게 출시한 단백라인 3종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평소에 빵을 좋아하는데 단백질을 어떻게 더 보강하면 좋을지 고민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